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너무 덥습니다. 진짜 미친 듯이 더.
오늘 복날이잖아요, 진짜.
미쳤어 진짜.
네.
아, 여러분 진짜 건강 유의하시고, 이런 날 막 더위 먹는 경우도 생기고, 또 냉방병 걸리는 경우도 생기고, 뭐 감기도 의외로 걸리고 이러니까 그 음식도 자주 상하고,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아, 그렇죠.
네, 그 어제 리플 관련된 영상을 올렸잖아.
그렇죠.
아주 역시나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끔 진짜 리플의 슈퍼스타라니까.
음. <laughs> 빠도 많고 까도 많고. 네.
근데 이제 제가 다행이라고 생각한 건 뭐냐면, 그 극단주의로 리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욕을 먹고, 리플 극단주의자들이지.
네. 네.
그 다음에 리플을 극단적으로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도 욕을 먹고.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중립을 잘 지켜서, 자, 올바른이라면 좀 그런가? 어쨌든 제 나름 도움되는 영상을 만들었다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았다.
네.
물론 아니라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았지만, 네, 어쨌든 뭐 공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만족합니다.
네. 네.
하나하나 댓글을 보면서 아주 조지고 싶지만, 네, 그 사람들은 어차피 이 영상을 안 봐요. 그래서 그럴 필요는 없다.
네.
네, 그 각자 제일 어이없었던 댓글 하나씩만 얘기하고 넘어갈까? 그건 어때? 그 정도만 할까 딱? 어때?
저는 다 그냥 흘려 들었기 때문에 네. 인생에 남는 게 없는데.
아, 그래?
네.
나는 이제 공부 좀 더 하셔야겠어요.
<laughs> 네.
요거. <laughs> 이게 항상 극단주의자들의 논리잖아요.
음.
<laughs> 뭘 얼마나 더 해야 돼요? <laughs> 제가 저만큼 한 사람이 있나? <laughs> 네, 아무튼 네, 이 정도만 얘기가 넘어가고, 그 솔라나 관련해서 요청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오늘은 이더리움 얘기를 할 거예요. 솔라나 관련해서 요청 주신 분들이 많은데, 솔라나가 사실 저희가 지금 다룰 타이밍이 아니긴 해요.
그렇죠.
물론 많이 올랐거든요. 2주 동안 많이 올랐지만 우리가 다룰 타이밍이 아니긴 한데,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의 의도를 보여주신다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의도요?
<laughs> 뭐냐면 다른 건 아니고, 원래 일반적으로 이제 제 영상에, 어제 영상은 이제 좋아요가 641개, 싫어요가 75개.
네.
<laughs> 그래서 저 실비가 한 90%.
네. 네.
원래는 사실 한 97, 8, 9 요 정도 나와요, 원래는. 근데 보면은 95%인 거 요것도 리플.
아, 리플이 유독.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좋아요 수를 700을 채워주시면 제가 솔라나를 다뤄달라는 의미로 알아듣고 여러분들의 뜻에 따라서 솔라나를 하겠습니다.
음.
왜냐면 그 700이 잘 안 나와요.
네.
기껏 해봐 좋아요 한 400, 500개 정도가 거의 한 개거든요.
네.
그 많이 나오면 600개. 근데 700개면 누가 봐도 요 얘기를 듣고 좋아요를 눌렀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그래서 좋아요 수가 이제 700개 정도 되면 기존에 눌러주셨던 분들은 누르시고, 네? 그다음에 솔라나를 추가로 더 이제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 중에서 추가로 더 눌러주시고,
네. 그러니까 요 영상에 700개요.
지금 이 영상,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이 영상, 네, 좋아요가 700개 넘으면 내일 혹은 월요일에 솔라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laughs>
<laughs> 제가 좋아요 보는 게 낙이에요.
네.
네, 아무튼 요 정도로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얘기할 거는 이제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의 가격이 사실 좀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네.
거의 사실 꽤 많이 떨어지고 있어.
그렇죠.
그래서 오늘만 해가지고 한 7, 8% 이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더리움 ETF 승인됐는데 왜 떨어지는 거야?
네.
라는 얘기, 요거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 뭘 걱정합니까? 예. 솔라나도 아니고 이더리움인데.
그렇죠.
아니, 솔라나 좋잖아. 맞아요. 근데 솔라나보다도 덜 걱정할 만한 게 이더리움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관련된 얘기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의 요 현물 ETF의 거래량은 일단 꽤 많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던데, 이게 첫날에 10억 5천만 달러고 둘째 날도 거의 10억 9억 5천만 달러니까 이틀 동안 해가지고 둘 다 한 10억 달러 정도 거래량이 나온 거잖아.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건 뭐냐면, 첫날부터 순유입이라는 거야.
그렇죠.
첫날부터 순유입은 1억 670만 달러 기록. 요렇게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내가 왜 이제 비트코인이랑 이제 비교하면 되는데, 왜 비교를 하냐면 비트코인이 언제부터 올라갔는지를 보면은 얘기가 좀 쉬워집니다.
네.
자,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이 처음에는 이렇게 유출이 있었어요. 비트코인도 보시면 이게 총 비트코인 개수, 현물 ETF 갖고 있는 총 비트코인 개수, 그다음에 노란색 점선이 비트코인의 가격, 그다음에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이제 그레이스케일의 이제 비트코인 보유량, 요거예요.
네.
그래서 기억나시겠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이 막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도 순유출이 더 많았었어요.
네.
순유출이 더 많았는데 한 며칠 지나니까 한 2, 3주 정도 지나니까 그레이스케일이 빠져나가는 양을 얘네가 다 흡수해버리네? 결과적으로는 그레이스케일이 처음에 빠져나가는 양이 있었지만 그거를 능가할 만큼의 수요가 생기네? 라고 하면서 2월이 딱 되자마자, 1월 초에 어쨌든 현물 ETF가 승인되는데 2월이 되자마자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이해가죠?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이 빠져나간 걸 보면 여기 이제 토탈인 건데 요걸로 보시면 됩니다. 토탈인 건데 이제 첫날부터 이제 보면은 첫날은 5,000개가 이제 유입이고, 둘째 날부터 첫날만 5,000개 유입이고 둘째 날부터 한 1,400개, 그 다음에 10,000개 유입, 그 다음에 3,000개 유출, 그 다음에 360개 유입, 그 다음에 1,800개 유출, 2,500개 유출, 4,600개 유출, 이런 식으로 1,500개 유출, 이런 식으로 첫날 제외하고 나서는 계속 유출되는 경향을 보였어요.
네.
해서 여기 보시면은 요 파란색인데, 요 파란색이 총 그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때 유입, 요때 유입 빼고는 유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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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출 이런 식이었어요. 근데 유출되고 있었는데 그레이스케일에서 유출되는 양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요 빠져나가는 양이 크진 않네. 있긴 있지만 그거 이상으로 현물 수요가 더 많네. 그거 이상으로 수요가 더 많네 하면서 순유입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요 정도 순유입이 들어오고 난 거를 체크하고 난 이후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네.
요런 거였어요. 그럼 흐름을 좀 살펴보면 초반에는 유출이 좀 있었다, 비트코인은. 왜냐면 그레이스케일 물량 때문에 초반에 유출이 좀 있다가 이제 요 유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뛰어넘는 수요, 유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뛰어넘는 요 유입 해서 결국에는 유출로 나가는 양은 이제 거의 없어지고 순유입으로 돌아섰을 때 이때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오르기 시작한다.
네.
왜냐? 사람 불안했겠죠. 그레이스케일 물량이 저렇게 많은데 저 물량이 지금 다 빠져나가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을 했겠죠.
그렇죠.
이게 시장에 그대로 풀리는 거니까.
그리고 뭐 요 ETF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도 아직 확인이 안 됐던 상태니까요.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물량은 쫙 빠져나가는데 그거 이상으로 다른 데서의 수요 물량이 쫙 들어오니까 아, 됐다 싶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그냥 다 비트코인을 사 제끼기 시작하고 비트코인 현물 ETF를 사 제끼기 시작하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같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쨌든 이더리움 첫날의 유입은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첫날의 순유입은 1억 달러 정도. 그래서 요 순유입은 좀 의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오늘도 유입할지 뭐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봐야겠죠?
네.
오늘 유입할지 뭐 한 일주일 정도는 계속 유입할지 안 할지 이런 건 좀 봐야겠지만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에요. 어쨌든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물량이 쭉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보고 있는 게 요 빨간색이 그레이스케일에서 빠져나간 거잖아, 그렇지?
네. 그렇죠. 이게 지금 그레이스케일 물량이고요.
그 나머지에서는 이제 쭉 빨아들이는 거고.
네.
해서 어쨌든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오늘은 마이너스야?
네, 지금 보니까 어제 첫 거래일은 지금 유입이 되었는데 어제 유입된 양 정도만큼이 지금 유출이 되었다, 아니, 아니죠. 두 번째 거래일에서 첫 번째 거래일에 유입이 된 양 정도가 지금 유출이 되었다고 나오네요.
아, 그럼 유입된 만큼 거의 그대로 빠져나간 거네?
그렇죠.
그럼 어쨌든 거의 똔똔 수준이라는 거네?
그렇죠.
그래. 그래서 어쨌든 그레이스케일에서 물량이 빠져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네. 네.
이제 똑같이 비트코인처럼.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에서 이제 물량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빠져나가는 물량을 다 커버시킬 만큼 물량이 들어오네? 다 커버시킬 만큼 유입이 들어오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한 그 순간부터 이더리움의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그 이더리움 현물 ETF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뭐냐? staking이 빠졌다.
그렇죠. 한계가 있다 정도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staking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건데 1년에 한 4%, 3% 이렇게 이더리움을 공짜로 주는 건데 쉽게 말하면 그 권리를 포기하고 이더리움 현물 ETF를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아무래도 비트코인보다는 좀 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첫날에 터진 거래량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괜찮다.
예, 이게 직접 비교해봐도 첫날 비트코인 유입된 양이 ETF가 나와 수요가 코인 ETF에 뭐 한 20% 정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절반이 나온 거니까 예상보다는 수요가 훨씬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거보다 낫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성공으로 인해서 사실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도 좀 큰 게 아닌가.
네.
그러니까 staking이 빠진 것 때문에 조금 물음표였으나 사실 시장에서는 크게 개의치 않게 받아들이는 것 같다.
그렇죠.
이더리움도 사모으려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다 정도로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초반에 좀 떨어지는 거 괜찮아요.
네.
예, 괜찮습니다. 예, 초반에 떨어지는 건 괜찮고 다만 이제 더 많이 안 떨어졌으면 좋겠죠. 예, 더 많이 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요 나갈 거 나가고 요 유입되는 게 더 많아지는 시점에서 이더리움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걸 제외하고서라도 이더리움은 괜찮아요. 이더리움 현물 ETF를 제외하고 나서라도. 네. 왜냐면 staking 비율 계속 올라가죠.
네.
이더리움의 staking 비율은 그냥 묶인 비율이에요. 이더리움 staking 하는데 한 2, 3일 걸리고 빼는데 한 일주일 걸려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 단타를 하는 사람들은 staking을 안 시킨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제 이더리움 staking 비율이 30%가 넘어가고 다른 이제 POS 코인들은 막 60% 가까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staking 비율은 계속 늘어날 테고, 네, 그러면 그게 묶이는 물량이고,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에서도 이더리움 물량 끌어가고, 그러면 공급은 더 줄어든 효과. 네, 그리고 심지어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로 이더리움 2.0으로 업그레이드 된 이후로 소각이 되고 있거든요. 이더리움 계속 소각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다른 코인과 반대로 제대로 된 소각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치면 사실 수요와 공급을 단순하게만 생각을 해도 이더리움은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는 얘기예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 때도 제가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확실한 호재다. 제가 이제 staking 때문에 조금 걱정을 했는데, staking에 빠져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수요가 가만히 있는 것보단 들어오는 게 맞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쨌든 확실한 호재예요. 확실한 호재인데 예를 들어서 안 오르고 떨어진다. 그럼 뭐다? 뭘까요?
개미털기?
<laughs> 제 말은 기회라는 거죠.
네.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추가적으로 이제 요거를 다루면 재밌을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요거는 김프로가 이제 찾아낸 건데, 여기 요 링크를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네.
네, 해서 이제 코인 종류별로 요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레이어 1 코인, 뭐 그다음에 POW 코인, 뭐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 나눠져 있는데, 여기 보면 ERC22 이더리움 기반 코인이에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여기 이제 이더리움 위에서 만들어진 코인.
네.
네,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 코인이에요. 이더리움 기반 코인이라는 얘기를 왜 하냐면, 그 이더리움이 결국에는 그 플랫폼 코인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더리움 위에서 코인을 만들어요. 그걸 DApp이라고 해요. 정확히는 토큰이에요, 토큰.
네.
이더리움 위에서 토큰을 만드는데 그걸 DApp이라고 하고, 그거를 만들게끔 하는 그런 애초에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애예요.
네.
네. 그리고 이더리움의 경쟁 코인인 뭐 솔라나 이런 애들도 다 솔라나 위에서 만들어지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랫폼 코인의 역할을 하는 건데, 요거는 제가 여러 번 다뤘거든요.
그렇죠.
요것도 제가 댓글에다 달아놓을게요. 그 영상 보세요. 해서 결국엔 뭐냐면 이더리움 위에서 얼마나 많은 코인들이 만들어져 있냐, 이더리움 위에서 얼마나 많은 토큰, dApp들이 만들어져서 운영되고 있냐, 이게 결국엔 이더리움의 경쟁력이에요.
그렇죠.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이게 이더리움의 경쟁력인데, 그래서 이제 요거를 쭉 보면 뭐 이더리움 위에서 만들어진 코인을 보면은 그 테더 같은 경우에는 ERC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 있고, 이제 트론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래요.
아, 그렇죠.
네.
뭐 정확히는 조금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들면은 그냥 안드로이드에서 구동되는 앱이 애플에서도 똑같이 구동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여러분들 아실 만한 게 시바, 뭐 체인링크, 뭐 유니스왑, 폴리곤, 페페, 뭐 니어 프로토콜 다 이게 이더리움 위에서 움직이는 애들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프로젝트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더리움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겠죠. 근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코인에 market cap share라고 돼 있으니까 전체 코인 중에 15%가 이더리움 위에서 움직이는 애들인 거예요.
아,
그쵸? 전체. 이더리움 지금 이더리움 market cap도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16%, 17% 되니까 이더리움이랑 그 다음에 이더리움 위에서 움직이는 애들 있잖아요.
네.
얘네 합치면 한 30%가 넘네?
그렇죠?
말이 되나?
네. 안 될 거는 없죠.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혼자서 절반 이상인데.
그렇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이더리움의 가치다. 네. 그 다음에 여기 SPL, 요건 솔라나 기반. 네. 그 다음에 요 아래 있는 요 TRC22 트론 기반.
네.
그러니까 의외인 게 생각 외로 트론 위에서 올라오고 구동되는 게 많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아래 있는 BEP가 그 BNB 코인, 바이낸스 코인 기반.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쭉 내려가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만한 게 또 뭐가 있을까? 쭉 내려가 보면
BRC 같은 경우에 이제 비트코인 기반으로 돌린 거고요.
비트코인 기반이 사실 적고, 네.
네.
왜냐면 비트코인은 개발에 특화된 플랫폼 코인으로 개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고 요건 라이트코인이고, 그 다음에 ASC 여기 아마 아발란체일 것 같은데?
네. 아발란체네요.
아발란체.
네.
아발란체 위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극히 드물고, 네, 거의 측정도 안 될 정도인 거죠.
음.
해서 요렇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더리움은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
경쟁력이 있다 수준이 아니다.
그렇죠. <laughs> 네.
예, 있다 수준이 아니고 이더리움 시장을 다 먹고 있고 나머지는 도전자들의 위치에 있다. 예, 그리고 그래야마 솔라나가 좀 많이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가 요런 이유 때문이다. 요런 이유 때문에. 요렇게 좀 시총을 어느 정도 먹고 있고 솔라나 위에서 개발되는 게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솔라나가 그나마 좀 많이 올라온 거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트론도 많이 올라왔지 않냐라고 하면 트론은 차트가 괴랄해요.
아, 네.
이상해요. 누가 봐도 이상해요. 나중에 다룰 일이 있으면 다루겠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네.
네, 나중에 다룰 일이 있으면 다뤄보는 걸로.
네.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어쨌든 이더리움은 괜찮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제가 항상 좋은 얘기만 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죠? 어제 리플 영상만 봐도 그렇고 안 좋은 건 안 좋다 얘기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호재밖에 안 남아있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뭐 유출된 것 때문에 좀 떨어졌다? 그럼 굳이 그걸 걱정할 필요가 있냐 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고 그 펀더멘탈적으로는 이 정도가 거의 끝이지?
네.
더 얘기할 거 있어?
아니요. 이더리움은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해서 이더리움 차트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는 사실 차트적으로는 얘기할 게 별로 없긴 해요. 그 전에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사실.
아, 그렇죠.
네, 해서 결과적으로는 1, 2 한 다음에 3, 4, 5 해서 끝났냐. 261.8 위로 살짝 올랐기 때문에 끝나고 A, B, C가 끝난 거냐, 요거냐, 아니면은 이게 아니고 1, 2, 3, 4 한 다음에 5가 올라갈 거냐, 요 차이인데 뭐든 상관없어요.
네.
아니 뭔지 중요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요 위로 올라오면, 검은 선 위로 올라오면 요걸 가지고 아둥바둥 체크할 게 아니고
더 큰 사이클에서 봐야죠.
요 사이클로 1, 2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3, 4, 5를 체크해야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위로 올라오게 되면 어떤 사이클이 맞는지 아닌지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더리움은 아주 잘 가고 있다. 네, 아주 잘 방어하고 있다. 다만 오늘 많이 떨어진 건 맞아요. 오늘 이제 이더리움이 그대로 뱉어냈다고 떨어지는 거구만 보니까.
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제 유입된 거 그대로 뱉어냈으니까 그래서 떨어졌다. 약간 이렇게 보는 게 맞겠구만.
네.
그래서 떨어진 건 맞지만 크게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정도, 요 정도까지만 네, 얘기하고 뭐 차트적으로 더 얘기할 거 있나?
네. 글쎄요. 단기적인 얘기를 굳이 하자면은 단기적으로도 떨어질 자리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여가지고요.
아, 3, 4에서?
네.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이더리움을 들고 계신 분들은 장기로 홀드를 하고 계신 분들일 테니까 굳이 단기적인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그냥 단기적으로 봤을 땐 계속 횡보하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해가지고 지금 요 라인만 잘 지켜준다고 하면은 58로 올라가가지고 다음번에 올라가면은 4,000달러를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고점을 갱신하느냐 마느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오케이.
요 정도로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걱정되나요? 이더리움?
<laughs>
<laughs> 아니죠? 아마 아닐 거야 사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 1월에 다 이미 한번 겪은 거잖아요.
걱정? 응, 맞아.
비트코인 ETF 되고 나가지고 쭉 떨어지는 거.
그래서 맞아요. 비트코인 어쨌든 가격 이렇게 떨어졌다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아시잖아요.
네.
예. 그래서 비트코인 ETF도 거의 지금 역대 최고치로 많이 들어와 있고, 네, 이런 상황이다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인가? 오늘 밤에 트럼프 아저씨가 얘기하나?
그렇죠. 오늘 아니면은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 이때쯤 이제 연설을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떤 연설을 할지 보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해리스가 이제 이긴다고 막 언론에서 떠드는데 제가 이거 똑같은 걸 <laughs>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될 때 봤거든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똑같은 거를 언론에서 다, 예? 그 이제 트럼프가 졌다고 하는 걸 제가 언론에서 똑같이 봤는데 결국 트럼프가 이겼었거든요.
그쵸.
그래서 요번에도 과연 진짜 뭐 해리스가 이기는 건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는 어쨌든 둘의 격차가 많이 좀 벌려지지 않는 게 오히려 낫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
왜냐면 어쨌든 트럼프도 똥줄이 타야 더 좋은 얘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더 좋은 얘기.
그렇죠.
예, 그래서 트럼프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는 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확실하게 대통령이 될 것 같으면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놈이기 때문에 좀 지지율 격차가 크지 않은 선에서 똥줄을 타는 선에서 하고, 결과적으로는 트럼프가 되는 게 우리나라 입장, 정치적인 입장 그런 거 빼고 코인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되는 게 무조건 더 좋아요.
그렇죠.
이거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아닌데 아닌데라고 하지 마시. 예, 바이든이랑 SEC 게리 겐슬러랑 해온 거 보면 알잖아요. 예? 또 속을 거예요? 아무튼 뭐 우리가 투표권 있는 건 아니지만. 네?
<laughs> 그렇죠. 뭐 저희 입장에선 그냥 봐야 되는 거고, 예.
네. 근데 아무튼 뭐 이제 트럼프가 안 되는 게 좋다거나 뭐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네.
아무튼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솔라나를 다뤄줬으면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를 꼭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